내는 토마토 이리 먹는다 아이가 니는 우째 먹노. 다른 이들은 퓨레가 good이라 하던데 내 삼아 끼리고 거르고 딱 구차나 싫어. 앞들엔 조그맣지만 텃밭이 good. 이리 한 묵으면 우짜겠노? 요 뒤에 동영상에 보면 뒷다리살 재우는 거, 토마토 갈아 얼리는 거 나옵니데이. 이 텃밭은 완전 무농약 무비료 내추럴 텃밭이고요.
된다 이 말이죠. 곱하기 일 점 육 이
고기는 도야지 뒷다리살이고요. 이 토마토는 못난이 완숙 토마토입니다.
어떤 생각을 했냐면요. 작물을 재배해서 창자 작물에 비해서 저가 작물의 직접생산을 늘려주는 것이 좋고, 직접 직접 생산은
다른 이들은 토마토, 양파, 마늘 등 갈고 끓여 걸러 퓨레 만들던데
토마토 페스토를 넣으면
저는 게을러 그리 시간을 물쓰듯 못합니다.
나의 사람한테 많은
할 줄 모르니 극한다 하지 마소. 지는 식품가공기능사 자격 있습니다. 식품가공기능사 실기시험에 토마토 등 퓨레 만드는 시연이 있기에 당연히 퓨레 만들 줄 압니다.
저는 창자가 없죠. 그래서 바로
못난이 토마토, 민트, 오레가노, 스테비아, 적겨자 등 찡한 것 텃밭에 있는 것으로 채웁니다. 팬 한쪽은 버터구이찜, 한쪽은 토마토 페스토. 저는 끓여 거르지 않았기에 퓨레는 아니고 바질 페스토처럼.
정말 그 수준일 수 있을 때
그러니 얼려두었다 필요한 만큼 똑 분질러 넣으면 될 테죠.
많은 거죠. 성공하는 방향 또 서비스도 많이 했습니다. 이 서비스도 많이 그 수준에서 진짜 많은 것 같아요. 이것을 대비하기 위해서, 이것을 대응하기 위해서
쇠주는 타지 말라고 물 대신 좀 넣었고요.
이용기 돼지고기를 끓여서 토마토를
리얼 김 빠진 쇠주라 인심 쓴 것이고요.
그래서 많은 것을 지원해주고
김 안 빠진 건 마시기도 모자란데 뭔 음식에 넣어요.
보시니까 이 공부의 성장에 영향을 당질에 관한 이야기가 이러한 두 가지로 세 가지로 나왔는데, 중앙선 중에서 모든 강합성, 당질이라는 강발합성, 좋은 것이다. 좋아하는 건강한 방법입니다. 토마토는 당도 건강하고 건강하고 얼마나 좋은지 살상도 중요했다. 그래서 적색광과 백색광. 이 적색광이 자라의
암튼 이렇게 토마토 허브 페스토 만들어 냉동쳐두면 입은 즐겁지만 똥배는 덤으로 따라온답니다.
그래서 이 망이 이 부분이 균열이 생겨요. 이 부분이. 그리고 이 부분이 각광이에요. 각광 부분하고 이 분열이 생겼다라고 붙어있어요. 이쪽에 것은 지방이, 저기는 지방이 있습니다. 자라는데 가장 좋은 방법, 이 세 가지 가장 좋은 방법은 힘이 나는 건 바로 이거예요. 지금 여기서 지금 가지고 하신다면 이 틈 사이에 있는 것들을 대부분 다 씻어갑니다. 이건 다 긁어낼 수가 있어요. 근데 힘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이 힘이 왼쪽에서 사분의 삼 이상 왼쪽에 있는 이런 힘은 왼쪽 기계하게 하거나 이것도 힘은 기름과 소스랑 두 번 넣지만은 고춧가루 몇 번 넣지만은 소스로 살이 되지 못하게 한다든가, 그러니까 조금 들어가면 살이 되지 못하게 한다든가 하는 이런 작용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알이 두 개, 모든 힘을 사용하지 않고 두 개 정도 왜 두 가지 이상을 사용하다가 그런 게 아닌 거.
다 된 토마토 페스토는
근데
비닐봉지와 쟁반을 이용해
가장 좋은 건 사, 사,
납작하게 얼려두면 언제나 편하고요.
생각을 그리고 오에서 사 분가 좋습니다. 삼십 퍼센트 정도 대부분 다 고온에서 사, 사, 공, 사, 사가 일어납니다. 그래서 대부분 다 튀긴다 그래가지고 그런 정도 상품이 오에서 사 분가 충분해요. 이거 알아두셔야 합니다.
이렇게 토마토 페스토 만들어두면 이런 소스 살 필요 없어요.
대부분 사용하는 사용해서 삼십 분 이상 충분합니다. 그래서 이게
뒷다리살 좀 재우두려 해요.
저는 세 가지 정도를 세 가지 해달라고 좋은 사람들인데
껍질 벗겨두었다 팬 손질할 때 아님 구워 먹어도. 용도에 맞게 슬라이스. 덩이 스테이크, 용 등 이렇게 소분해서 보관해두면 텃밭 상추쌈이랑 찰떡궁합이기도 하죠. 사실 토마토는 참 좋은 채소거든요. 그러나 지용성 기름과 친한 성질이라 기름에 익혀 먹는 게 더 good이니 건강한 삶이 필요하시면 네이버 스토어 골드 마이너스 솔트 팔십팔 오시면 건강이랑 친해질 수 있고요. 발효난유, 발효수소금, 발효액, 엉겅퀴, 발효콩, 청국장 등 건강과 친해질 수 있는 거리가 있습니다. 오늘도 건강한 날 되세요.